왜 SUV에는 이 기능을 안 넣어주는지 모르겠어요. 옆에서 잔소리 하시는 분 계시면 이렇게 눕혀놔도 뭔가 무중력 의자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납니다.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기능은 옆좌석 보조석에 계신 우리 아내분, 물론 저는 이제 총각이긴 하지만 아내분을 좀 어떻게 좀 잠재우고 싶거나 혹은 불편하게 쪽잠을 자고 있는 우리 자녀분들을 위해서 동승자를 기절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좀 과격한 <laughs> 표현이긴 한데 기절은 아니고요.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수면을 취할 수 있는 자세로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현재로서는 소나타, 그랜저 G80 세단 차량에 약간 고가의 트림에만 있는 기능이고요. 심지어 제 차는 GV80의 옵션이 풀옵션인데도 불구하고 이 기능이 없어요. 이거 정말 좋은 기능인데 왜 SUV에는 왜 쉬면 안 되나? 왜 릴렉스 하면 안 되나? 왜 SUV에는 이 기능을 안 넣어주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현대, 기아 고급형 세단 차량에 적용되는 이 기능 안내해 드릴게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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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세요. 뿅! 자, 우선 제가 샘플로 준비한 차량은 제 GV80엔 되지 않아서 소나타 DM8 차량 준비했고요. 신차를 구매하실 때 우리 가격표에 동승석 릴렉션 컴포트 시트라고 써져 있으면 이 기능이 적용이 됩니다. 혹은 보조석에 walk-in device라고 해서 의자를 앞으로 그리고 뒤로 혹은 등받이 각도를 뒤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walk-in 스위치 외에 하나가 또 있어요. 즉 스위치가 하나, 둘, 세 개 있는 차량은 동승석 릴렉션 컴포트 시트가 적용이 됩니다. 영어는 우리 좀 많이 부담스럽잖아요. 쉽게 풀어드릴게요. 릴렉션, 편안하게, 컴포트, 보통, 대중적인. 자, 대중적으로 가장 편안한 자세를 만들어주는 시트가 릴렉션 컴포트 시트입니다. 자, 우선 그 스위치는 여기 있어요. walk-in 스위치 쪽에 보시면은 가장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의자가 뭐 제껴지는 마크가 되어 있죠. 앞뒤로 화살표가. 자, 이 스위치를 제가 앞으로 하면은 앞으로 이렇게 기울어질 거고요. 뒤로 한번 눕혀볼게요. 그런데 최근에 출고한 제 고객께서 이 말씀 하시더라고요. 가니가니 씨, 이거를 뒤로 눕혔더니 의자가 왜 앞으로 가? 왜 뒤로 가는 게 아니야? 자, 눌러보겠습니다. 자, 1초만 딸깍 누르시면 돼요. 1초 동안만 0, 1. 벌써 되네. 방금 보셨죠? 의자 앞으로 가죠. 자, 시트가 좀 앞으로 갔다가 무릎 받침대 쪽으로 올리고요. 그 다음에 등받이를 이렇게 기울여줬어요. 자, 정말 수면을 취하기 좋은 자세예요. 옆에서 잔소리하는 우리 아내분 있으면은 이렇게 눕혀놓으면은 스르륵 잠들 거예요 아마. 자, 이렇게 해서 릴렉션 컴포트 시트를 작동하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앞으로 한번 숙여볼게요. 1초간 누르면은, 자, 잘 보시면 무릎 쪽도 이렇게 내려오죠. 그리고 등받이가 세워졌습니다. 다시 한번 이게 의자가 이렇게 뒤로 한번 빼볼게요. 이렇게 보조석 의자가 최대한 뒤로 갔다고 치더라도 눕히면 앞으로 가요. 이거 누가 반대로 작동한다고 뭐라고 하시더라고요. 반대 아니에요. 의자 앞으로 가죠. 앞으로 갔다가 무릎 들리면서 등받이가 제껴집니다. 자, 이렇게 시트가 앞으로 가는 이유는 뭐냐? 자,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하시는 분들의 무릎 공간 확보를 위해서 시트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제쳐집니다. 자, 앞으로 가서 무릎 공간이 좁지 않느냐? 전혀 좁지 않아요. 충분합니다. 자, 그럼 이제 동승석에서 조절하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자, 그럼 이번에 동승석에서 내가 보조석에 앉아있다가 내가 조절하고 싶다 하시면은 이게 시트 앞뒤로 혹은 등받이 각도 조절해서 뒤에 보시면 이렇게 또 제껴지는 마크 있을 거예요. 이걸 뒤로 한번 눌러볼게요. 난 눕고 싶어. 1초간 누르면 또 앞으로 갔다가 무릎 부분이 올라오고 등받이가 제쳐졌습니다. 자, 이렇게 짜잔. 자, 어떻게 잘 보셨나요? 옆에 계신 분 아직도 누워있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보조석에 앉아 계신 우리 동승자를 좀 더 편안하게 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기능. 일반적으로 이렇게 눕는 의자보다는 무릎 받침대도 살짝 올려주니까 뭔가 무중력 의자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납니다. 정말 편한데, 정말 정말 편한데 왜 GV80에는 왜 안 넣어줬지? 진짜 나 화날라 그래. 자, 현재로서는 세단에만 적용이 되어 있지만 앞으로는 조금 더 많이 이제 보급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동승석에 계신 분들 기절시키는 방법 도움됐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